5학시 퀄리티 질세 5학교 9시보다 아쉽다는데 와 음. 어. 어? 응. <laughs> 어? 몸이 반응해 고마워 가 섹시를 노리네 자꾸 얘뭔섹시야왜얘섹시야이 <laughs> 뭐 <laughs> 뭐 까리지 까리 야 누나가 <laughs> 택시에 <이번에> 돈이 바뀌었어. <laughs> 그럼 나 버스 할래. 그럼 <laughs> 나 모범 택시. <laughs> 모범 택시요? 나를 나나 블랙 택시. 나 블랙 택시. <laughs> 나 블랙 택시. <laughs> 달라 이거 달라. 그냥 택시와 그, 그냥 택시와 모범 택시. 블랙 택시. <laughs> <laughs> 이거 좋았어요. 여러분 추천곡 있나요? 추천곡! 추천곡? 이 바보야! 그거 너무 찾을 아, 것 저는 같아 날씨가 또 이렇게 맑아서 우연이 봄! 우연이 <laughs> 봄? 우연이 봄을 들읍시다 내가 우연이 봄이 저 위에 있어요 이거 요즘 듣나요? 수언니 개인적으로? 아 완전 듣죠 진짜로요? 전안 듣는데 <웃음> <웃음> 엄지를 잘못 썼어 엄기 제발 몇 개의 영어, 영어 단어를 말해주세요 Hello. Thank you. How are you? Fine. Thank you, and you? Fine. Thank you. And you, Pretty. Pretty cute. Beautiful. 일찍 연락하 그랬어? <laughs> <laughs> 아 봐. <laughs> 봐. 떻게해볼까란 뜻은 아니야. <laughs> 그냥 심심해서 그래. 안녕. <laughs> <그래. 웃음> <난> 안녕. <안나와와와와와와와> 어? 아 여보세요? 여보 어 여보세요. 어, 아, 맞나요? 어. 네 저기 여자친구 그건데요. 네. 친구가 밥 먹고 있다. 버디 버디 사랑해요. 버디 사랑해요. 먹어? <웃음> <웃음> 오늘도 화이팅. 나랑도 밥먹어 버디 오늘도 <laughs> 화이팅. 버디 오늘도 <웃음> 화이팅! <웃음> 안녕. <웃음>